네, 오늘은 에스더 팔 장입니다. 팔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일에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고한 고로 모르드개가 왕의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로 하만의 집을 주관하게 하니라. 에스더가 다시 왕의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하기를 울며 구하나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그물을 내어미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의 앞에 서서 가로되 왕이 만일 즐겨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선히 여기시며 나를 기쁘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도에 있는 유다인을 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취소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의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이까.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달렸고 내가 그 집으로 에스더에게 주었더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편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취소할 수 없음이니라. 그때 시완월 곧 삼월 이십삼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무릇 모르드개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의 일백이십칠 도 유다인과 대신과 방백과 관원에게 전할세 각 도의 문자와 각 민족의 방언과 유다인의 문자와 방언대로 쓰되 아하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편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저희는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는 자들이라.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저희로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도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저희를 치려하는 자와 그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의 각도에서 아달월 곧 십이월 십삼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 조서 초본을 각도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에게 예비하였다가 그날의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왕의 명이 심히 급하매 역졸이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라. 모르드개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면류관을 쓰고 자색 가는 베 겉옷을 입고 왕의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왕의 조명이 이르는 각도 각읍에서 유다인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로 경절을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어 이제 칠 장에서 하만이 제거가 되었지만 이제 가장 시급한 문제, 가장 중차대한 문제가 아직 남아있는 겁니다. 왕의 조서가 여전히 지금 유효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 조서를 어, 있는 내용들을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내서 유다 민족을 구출해낼 것인가, 이제 그 문제죠. 그런데 아하수에로 왕이 불쾌했던 것은 그 유다 민족 전체에 그 불의한 음모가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에 대한 불쾌함보다는 자기 왕후가 모욕당한 것에 대한 불쾌함, 사실 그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왕은 어떤 대의나 어떤 공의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라기보다는 그냥 자기 왕후가 모독당한 개인의 문제, 그런 차원에서 하만을 제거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에스더가 어떻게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바로 그 문제에 대해서 왕이 어떤 조치를 할 수 있도록 유도해낼 것인가, 이게 또 하나 넘어야 될 큰 산이 지금 남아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면 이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 민족을 구출하는데 지금 별로 관심을 보이고 있질 않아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 문제가 금방 묻힐 상황에 지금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왕은 일단 한번 반포된 조서가 그게 뒤집히는 일들이 제국법에도 맞지도 않고 일단 영이 한번 내려지면 그걸 뒤집으면 왕의 권위도 심각하게 손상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왕은 일에 대해서 별로 마음이 흔쾌하지 않은 것입니다. 지금 그런 분위기가 감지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장 일 절을 보시면 이제 당일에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고한 고로 모르드개가 왕의 앞에 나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스더가 모르드개와 자신과의 어떤 관계들을 다 말을 하고 왕의 앞에 나왔다라는 말은 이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올 수 있는 그런 권세를 얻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왕이 하만에게 거둔 반지를 빼어서 모르드개에게 주었다라는 것은 하만이 갖고 있던 그런 제국 내에서의 그런 위치, 권력들을 이 모르드개가 모두 승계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아마 제국 내에서 권력 이인자의 위치에 올라왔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 지금 에스더의 천거로 이 모르드개가 하만의 지위를 얻게 되는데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구 장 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각도 모든 관원과 대신과 방백과 왕의 시무를 보는 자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함으로 다 유대인을 도왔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지금 에스더가 먼저 왕에게 이야기를 해서 유다 민족에게 내려졌던 그 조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먼저 하지 않고 일단 모르드개를 천거해서 모르드개가 하만의 위치에 먼저 세우도록 했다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르드개가 이 배후의 권력을 잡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 백이십칠 도에 있는 모든 방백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해서 새롭게 내려진 칙령을 적극적으로 지킬 수 있도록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에스더가 일의 우선순위를 정확하게 알고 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그 세상적인 말로 하면 정치적인 감각이 굉장히 뛰어난 여자입니다. 팔 장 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에스더가 다시 왕의 앞에서 말씀하여 왕의 발 아래 엎드려 하각 사람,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홀을 내어 미는지라. 앞에서도 에스더가 왕에게 처음 나갔을 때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에스더가 나가면 죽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때 금홀을 내밀었어요. 여기 또다시 금홀을 내민 것을 봤을 때 에스더가 여기서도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에스더가 나갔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아마 이 상황에서도 에스더가 상당한 용기가 필요했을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에스더가 지금 어떻게 태도를 취합니까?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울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왕의 감정에 호소하는 겁니다. 남자치고 여자의 눈물에 안 약한 사람 없죠. 그러니까 지금 에스더가 여기에서 말하자면 수사학적으로 말하자면 파토스, 상대방과 나의 감정의 일치감을 지금 여기에서 이루고 있다는 거죠. 확실히 남자든 여자든 울면서 호소하면 그 마음이 울리게끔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지금 여기에서 실제 마음도 우는 마음이 있었겠지만 여자로서 자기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자원을 전부 활용하고 있는 이런 지혜를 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에스더가 얼마나 주도 면밀하게 말을 하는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고 한 악한 꾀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여기서 왕의 얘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왕의 얘기는 일절 언급을 하고 있지 않아요. 사실상은 왕의 잘못도 거기에 있는 거고 최종적인 결정은 사실 왕이 했기 때문에 왕의 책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에스더는 왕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고 왕이 공범이라는 사실은 완전히 그걸 덮고 있고 오직 하만만을 얘기를 해서 하만이 악한 꾀를 내어서 이렇게 되었다라고 말하면서 왕에게 면죄부를 사실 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에스더가 굉장히 지혜롭게 상황을 지금 접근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자 왕이 금홀을 내어 밀었죠. 그러자 이제 에스더가 그때 일어납니다. 왕의 앞에 서서 가로되 왕이 만일 즐겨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여기까지는 앞에서도 에스더가 했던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왕이 두 가지 사실을 덧붙여서 말합니다. 첫째는 왕이 이 일을 선히 여기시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말은 왕이 예전에 인준했던 조서의 폐지를 요구하는 것이 선하게 여기지 않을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선하게 여겨달라라는 말이 지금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나를 기쁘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에스더는 지금 아하수에로 왕에게 그 대의 명분을 이야기해서 왕에게 호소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어요. 왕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근거는 왕이 자기를 총애하는 것을 근거로 해서 왕의 마음을 움직이지 않으면 왕의 마음을 움직일 수 없다는 것을 알아요. 정확하게 지금 대상을 파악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뭐 가령 말하자면 왕께서 지난번에 내렸던 조서가 그대로 그냥 시행되게 하시면 왕의 명성이 떨어지고 페르시아 내에 그 공의는 땅을 떨어질 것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 왕에게 다른 식으로 어프로치를 하지 않고 나를 기쁘게 여기시거든. 사실상은 이게 왕에게 지금 호소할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거라는 것을 이 에스더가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총애받고 있다는 사실을 이용하지 않으면 왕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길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굉장히 지혜로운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합니까? 팔 장 육 절. 내가 어찌 내 민족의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까 라고 말하면서 자기가 겪게 될 고통을 헤아려 달라 이렇게 말하면서 말씀을 이어갑니다. 그러자 팔 장 칠 절과 팔 절에서 왕이 말하기를 왕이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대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달렸고 내가 그 집으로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그 다음 말을 보시기 바랍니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취소할 수 없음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왕은 그러니까 그 전에 유다인들에게 내렸던 조서를 바꿀 수 있다는 겁니까? 못 바꿀 수 있다는 겁니까? 바꿀 수 없다고 거절한 거예요.
취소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것이 제국의 법이고, 그리고 그렇게 그것을 취소하게 되면 권위가 떨어진다라고 말하면서 이전의 것을 뒤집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그런데 얘기를 한 거죠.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그러니까 이전의 조서는 뒤집거나 폐지할 수 없지만 너희가 새롭게 조서를 내릴 수는 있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여기에 아주 묘한 게 있는 겁니다. 이전의 것을 취소하거나 비난하지는 말되 너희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묘책이 생기면 그것은 그렇게 내 반지를 찍어서 시행할 수 있는 권한은 너희에게 주었다. 한번 묘책을 찾아보거라. 말하자면 그런 말, 요지의 말로 이 왕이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팔 장 구 절에서 그 뒤를 보시면 이제 새로운 조서가 내려지게 됩니다. 조서 내용인 즉슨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팔 장 십일 절 보시기 바랍니다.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저희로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고 각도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저희를 치려하는 자와 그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그리고 팔 장 십삼 절 뒤를 보시면 그날의 대적의 원수를 갚게 한지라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지금 이 조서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함께 모여서 스스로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정당 방위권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거예요. 앞에 있는 조서는 그대로 유효하지만 그때 그 조서의 내용을 따라서 너희를 대적해서 진멸하고 너희들을 강탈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나오면 그것에 대해서는 너희가 뭉쳐서 그것을 대적하고 그 사람들을 도륙하고 죽이고 그 사람들의 물건을 탈취할 수 있는 권한을 이스라엘에게 주노라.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앞에 있는 조서와 뒤에 있는 조서가 어떻습니까? 두 가지 조서가 동일하게 유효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금 제국의 이인자가 누가 됐어요? 모르드개가 됐죠. 그러니까 이, 이 앞에 있는 조서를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해코지하려는 사람들이 나타난 겁니다. 그런데 뒤에 있는 조서 역시 유효한 것이죠. 그래서 제국에 있는 방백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편에 가담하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해서 대적 행위를 했던 사람들이 다 멸절당하게 되는 상황이 지금 벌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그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얼마나 이 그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아주 적절하게 말 한마디 한마디를 얼마나 규모 있게 하고 그리고 우선순위에 따라서 질서 있게 일을 해내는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기까지 얼마나 아슬아슬한 상황들이 많이 있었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지혜를 좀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세태 속에서 정말 이 줄타기 하는 것과 같이 거룩하게 사는 일들도 참 어렵죠. 얼마나 우리는 미혹한 일들이 많고 우리를 대적하는 악한 궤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와 같이 마음을 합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고, 그리고 말을 규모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고 또 이렇게 우리 그 리소스를 잘 최대한 활용해서 나의 감정도 최대한 활용하고 이런 지혜들이 전체적으로 뭉쳐서 이 위기를 극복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정말 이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에 요즘 계속 기도 제목이 모르드개와 같은 인물, 에스더와 같은 인물, 이런 인물들이 많이 배출되는 교회가 되면 이 애틀랜타 땅에 정말 우리가 큰 일을 감당하고 의미 있는 일을 감당하고 또 대적 마귀를 물리치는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말씀 깊이 묵상하면서 이렇게 롤 모델인 것 같아요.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그 룻과 보아스와 나오미의 롤 모델이 있었다면 이 에스더에서는 이 모르드개와 이 에스더, 참 우리가 이런 롤 모델, 여러 가지 분명하게 우리가 배워야 될 캐릭터들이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 잘 깊이 묵상하시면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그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그런 지혜와 또 성품과 강건함을 배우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